숨을 참아 말없이 그려진 바위 틈에 스민 흐릿한 기억이 손을 뻗어 움켜쥔 시간 파도 따라 흘러는 간주름만 망사리에 서름을 담아 먼저 가는 따라 이어도 살아 사라질 꿈이야. 세월 가면 잊혀지려나 우리 내 마음속 젊은 날 찾아 아 늙은 여인아. 눈을 감아 스치는 바람에 춤추듯 부서진 푸른 햇살 소리 없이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 바다 위 무거품 따라 망사리에 서름을 담아 먼저
마지막 학기인데 졸업여행 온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
너무 이십 대 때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아서.
남이섬과 이런 가평 쪽에서 많은 재밌는 거리들 찾아서 많이 즐겨서 기분이 좋았고.
음악회 가면 잘 모르잖아요, 뮤지션들에 대해서. 근데 좀 더 알아가고 재밌게 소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
음악을 하면서 이렇게 처음 경험해본 뭐 팬과의 만남이었고요.
어, 이제 앞으로 형 동생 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도 들고.
짧은 시간이었지만 되게 정이 많이 든 것 같고요.
좋은 추억 가지고 갑니다.
로큰롤 라디오 화이팅!